ASL 시즌 나인 게임 준비 완료.
Ready to go for, ready to go for a ride. Ready to find.
이너코븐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사 강으로 가는 마지막 경기 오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김명운 선수고요. 오른쪽, 왼쪽은 임홍규 선수예요. 두 선수의 최종 오 세트 대결 이 점씩을 따냈습니다. 이제 단판 승부로 사 강 주인공이 가려지게 되는 거예요.
단판까지 와버렸습니다. 앞선 경기에서 끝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오히려 임홍규에게 경기를 내주고 말았으니 김명운 선수 입장에서는 좀 마음이 깝깝하겠지만 이제 단판이다 생각하고 이번 경기에서 모든 걸 쏟아부을 준비를 해야겠죠.
네. 음. 그래서 이 단판 승부로 시드권이 주어지잖아요. 사 강 올라가면. 그렇죠.
그렇죠.
예, 이 한 세트 경기 결과에 따라서.
예. 시드권이 진짜 큰 게 또 이십사 강에서 승리를 한 거나 마찬가지 상태가 되니까요.
네. 예선 또 있고 이십사 강 승리 따낸 거 두 단계를 건너뛸 수가 있거든요.
네, 그게 어마어마한 사실 특권이죠.
네.
예선이 정말 어렵잖아요. 여러 가지 변수도 많고 역시 이십사 강도 마찬가지고 이런 그 상황에서 과연 또 어떤 선수가 그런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될까?
그렇죠. 네.
오.
여기서 독일로 비벼서 넘기기.
예. 게다가 지금 이거 넘겨서 센터 먹으려는 건가요?
오.
네, 사이드 멀티가 조금 더 안정적인데
네. 저 센터 쪽으로.
센터로 그냥 넘어갔습니다.
예. 오. 저.
오.
와! 센터를 먹는 게 아니라 센터 옆구리를 먹어요.
야, 여기? 야, 센터 옆을? 센터 지금 모서리를?
예, 이거 저글링 승부 한번 노려볼 수 있죠.
네.
구회처리거든요. 승부
그렇죠.
그렇죠.
빌드입니다.
네.
자, 승부수 지금 띄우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해온 판짜기 마지막 오 세트를 위한 경기.
네, 센터를 먹기는 먹었는데 이상하게 먹었습니다.
라바. 네.
사이드를 먹어버렸고 hatchery를 숨기겠다는 의도와 아, 더불어서 저글링으로 지금은 빠르게 좀 기-, 원래 이제 이너코븐 같은 경우는 초반에 어, 지상 병력의 이동이 자유롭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아, 높은 테크의 병력을 가지고 승부를
음. 네.
예.
보기 위한 장기전 양상을 많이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제가 경기 시작 전에 말씀드렸던 것이 심리적, 그 심리전이, 빌드 심리전이 좀 약화될 것이라는 것이 어느 정도 좀 일반 맵과는 다른 선맵 느낌으로 하는 것이 정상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거든요.
음. 네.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깨 부수기 위한, 혹은 저기서 막 가스만 먹어도 되겠는데요?
네. 아, 근데 이게 좀 예, 서치가 좀 빠르긴 합니다.
먹으려면 먹을 수 있잖아요. 예.
김명운 선수님 바로 보내가지고 서로 원서치.
네, 서로 간에 맞서치는 됐어요 지금.
네. 들어가서 지금 보면 이 타이밍에 상당히 어떤 수를 두고 있구나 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자신과 비교를 해보겠죠.
레오. 네.
lair를 누르고 난 이후에 사이드 멀티를 먹고 최소한 어쨌든 아, 테크를 먼저 지향하고 그다음에 사이드를 멀, 사이드 멀티를 먹는 거 기본적인 어쨌든 저런 식의 선택을 더 많이 합니다.
네.
근데 일반적인 선택을 지금은 하지 않은 쪽은 임홍규 선수 쪽이거든요.
음. 여기는 lair인데 저기는 lair가 아니고
그런데 이 overlord는 서로를 한 번에 찾아냈거든요.
네.
이런 빌드는 서로 아예 안 보고 있거나 일방적으로 봤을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좀 극단적인 그런 빌드지 않습니까?
음.
저 저글링을 뽑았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저 지역을 뚫긴 뚫는데 왜 지금 저기 때리고 있지?
네. 음.
음.
왜냐면 한 세월이거든요.
네.
네.
게다가 하나 더 부셔야 되잖아요.
자, 이쪽으로 와서 여기 이제 중립
그렇죠.
냄새 맡아야 됩니다.
프리즌, 프리즌 깨고 있어요.
네, 초반에 무조건 lair부터 먼저 누르고 난 이후에 어, 사이드 멀티를 먹는 선택을 하지 저글링을 초반부터 육 저글링이나 뽑아가지고 중립 건물을 때릴 이유가 없거든요.
네.
자, 봅니다.
두들리고 봤어요.
이
어, 여기.
맡았어요.
저글링은 어디서 나타났을까?
예.
추리가 가능하죠.
네. 아.
임홍규의 냄새를 맡은 겁니다. 이건.
네. 지금 센터 쪽에 뭔가 올렸구나.
네. 네. 그렇다면 저글링 올인이겠거니 이렇게 지금은 생각하고 있을 수밖에는 없고요.
네. 깨는데도 좀 시간이 필요한 상황이고 spire tech.
감옥 두 개를 부셔야 되고 또 방어력 일이 있습니다.
네.
꽤 오래 걸려요.
시간 끌리는 싸움인데.
그래서 일단 여기서 sunken 지으면 어떨 건데 이거 sunken 러시까지 노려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올인이에요.
네.
그러니까 못
네, 올인을
그렇죠.
끝내면 끝나요.
네.
올인을 할 수밖에 없고 시간이 끌려도 끝납니다.
네.
상대는 lair를 먼저 올렸고 spire가 올라가는 이게 진짜 속도전일 수밖에는 없거든요.
네. 드론 하나 지금 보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끝내거나 자신이 끝나거나
여기는 네.
예.
방어타워 올리고 있어요.
둘 중에 하나의 선택.
자, 내려오는 것까지 다 보고 있습니다.
예, overlord로 상대 이 본진 쪽 의도를 다 알고 있잖아요. 가스 안 먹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막으면 이긴다.
그렇죠. 수비.
sunken도 하나만 건설한 게 아니라 세 개씩 지금 건설하고 있어요.
네. 들어가요.
세 개씩.
아, 이제 완성되거든요.
네.
아, 삼각 sunken이라니.
네.
자, 저글링 싸움에서
여기서
위쪽 sunken 때려주고, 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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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고.
자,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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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고,
네. 하나 하나 여기서 들어오는데요.
들어 들어 들어.
네.
자, 스포 spire
자, 추가 병력 추가 병력. 와.
spire까지 감지 어택.
spire.
자, 어택.
어쨌든 장점은 뺏어놓자라는
예.
네.
생각에 spire 때렸는데 spire가 아직 안 깨졌어요.
자, 아, 이거 얼마 남지 않았어. 얼마 남지 않았어. 어디 어디 spire.
미, 뮤탈 눌렀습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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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도.
뮤탈 눌렀어요.
예.
네.
뮤탈.
아, 여기 깨지나요?
아, 안 깨졌습니다.
아, 안 깨져요. 단단해요.
철옹성에 외롭게
와, 이거 안 깨져요.
예.
외롭게 sunken만 올라가고 있었는데 아, 지제.
네, 김명운 체제
이제.
승부수 막아내고 정말 오랜만에 ASL 사 강 진출하는 선수 김명운.
업그레이드 완료.
아, 김명운.